안녕하세요. AMPM global 박사랑 대리입니다. 오늘은 광고주분들이 많이 헷갈리시고 문의를 주시는 내용이죠. 배너 광고의 종류와 장단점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배너 광고는 왜 필요할까요? 배너 광고는 검색 기반의 매체의 단점을 벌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검색 광고는 사실 애초에 브랜드를 알고 있거나 구매하고 싶은 의도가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구매를 한다면 배너 광고는 아래 사진처럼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뿌리듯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에 신규 고객 유치에 효과적이며 검색 광고 키워드가 몇천 원씩인 거에 비해서 사실 몇십 원대로 낮은 유입 단가가 장점입니다. 또한 이탈한 유저에게 배너를 다시 띄우는 retargeting과 광범위한 노출로 브랜딩에 효과적인 광고입니다. 이 배너 광고에는 포털 배너와 네트워크 배너가 있습니다. 각각 장단점과 종류도 다른데요. 먼저 포털 배너입니다. 포털 배너는 포털 사이트 내 주목도가 높은 위치에 노출시키는 배너 광고입니다. 네이버, 다음 등의 포털에 노출되는 이 광고는 높은 트래픽으로 단기간 많은 유입량을 확보할 수 있고 정교한 타겟팅 또한 가능합니다. 지역, 성별, 연령, 지면 등의 타겟팅으로 원하는 타겟에게 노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지면은 한정적인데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높은 단가로 잡아야 하고 빠른 구매 전환 효과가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는 많은 유입량에 비해서 구매 의지 없이 단순히 궁금증 해결을 위한 클릭으로 체류 시간은 짧고 이탈률은 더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또 잠재 고객으로 분류할 수 있기에 치명적인 단점까지는 아닙니다. 포털 배너는 대부분 CPM으로 이는 1000회 노출당 과금되는 비용으로 측정이 됩니다. 포털 배너의 대표적인 예로는 네이버 GFA와 카카오모먼트가 있습니다. 네이버 포털에 딱 들어가면 나오는 이 배너들, 사실 시간당 몇천만 원씩 하기에 굉장히 비싼 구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모먼트는 이렇게 대화창 위에 광고를 하거나 메시지 등으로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배너입니다. 이는 최근 웹활동 분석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춤 retargeting을 할 수 있는 광고이며 언론 보도, 앱, 커뮤니티 등에 노출이 됩니다. 이는 클릭당 비용으로 진행되는 CPC 형식으로 네트워크 배너는 모바일과 PC 통합 광고가 가능해 예산 범위 내에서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 및 맞춤형 광고가 가능하고 여러 매체, 다양한 형태로 노출이 됩니다. 높은 구매 전환율이 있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무작위 노출이 아니라 잠재 고객에게 노출이 되기에 더욱 구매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배너는 포털 배너에 비해서 합리적인 광고 비용으로 브랜딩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단점도 있겠죠. 노출량이 방대하다 보니 광고 피로도를 올리고 불필요한 노출로 과도한 CPC 과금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트워크 배너는 굉장히 많습니다. ADN, 모비온, GDN, 리얼클릭 등 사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배너사가 있지만 저는 오늘 두 가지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DN입니다. 제가 예전에 ADN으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ADN의 가장 큰 특징은 네트워크 배너와 on-site 광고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 구좌에 노출이 되지만 자사의 홈페이지에도 노출을 시켜서 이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다양한 형태의 배너 소재를 활용할 수 있으며 총 12가지의 세밀한 타겟팅 전략을 활용해서 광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대세인 live commerce에 맞게 이렇게 타임 배너도 달 수 있고 상품 배너도 활용하는 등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네트워크 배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비온입니다. 모비온은 ADN보다 월등한 노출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휴하는 매체도 많고 월간 150억 이상의 page view를 보유한 네트워크 배너 1위 매체입니다. ADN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형태의 배너가 활용이 가능하며 retargeting, user targeting, 앱 타겟팅 등 타겟팅 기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DN과 모비온 둘 다 아이커버 광고를 활용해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포털 배너와 네트워크 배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종류와 장단점을 잘 활용한다면 브랜드 인지도도 올리고 전환율도 올릴 수 있는 배너 광고, 저희와 함께 하시면 소재 1회는 무료로 제작을 해드리고 대행 수수료 또한 무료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연락처로 연락해주세요. 지금까지 AMPM 글로벌 박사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